자, 여러분들 방금 제가 이 트랙맨의 수치에 152라는 수치를 냈어요. 근데 저는 스윙을 엄청 크게 하지도 않았고요. 방금 엄청 제가 세게 치려고 하지도 않았어요, 사실. 근데 여기에서 여러분들 아마 눈치 못 채셨을 테지만 저는 이 스윙에서 가속과 감속이 동시에 이루어졌어요. 아마 눈에서는 안 보일 건데 우리가 그만큼 이게 가속과 감속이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면 우리가 골프 스윙에 있어서 거리를 내기 위해서 기필코 필요한 게 가속, 즉 헤드 스피드가 나야 되는 건데 이 골프 스윙에서 감속이 없으면, 자, 가속 말고 감속이 없으면 제동이죠. 즉 제동이 없으면 가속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한다라는 거거든요. 잘못된 동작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가속과 감속이 없는 느낌은 어떤 느낌이냐? 그냥 어떻게 되냐면 끝까지 힘을 계속 주고 다녀. 끝까지. 그러니까 방금은 저 어떤 느낌이면 계속 여기까지 힘을 쓰려고 했거든요. 여기서. 근데 공을 맞췄어요. 이래도 여기서. 근데 사실 이렇게 쓰면은 얼마 못 가서 부상이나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갈 거예요, 우리가. 근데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굳이 우리가 100%를 매 샷을 이렇게 친다? 사실 굉장히 어려운 일이거든요. 근데 이 어려운 일을 여러분들은 하고 있다는 거죠, 이게. 오늘 레슨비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이거를 우선 클럽을 잠깐 내려놓고 얘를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이게 끝에 이렇게 말랑말랑 하거든요, 지금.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리기 위해서 도구를 갖고 온 건데, 이거를 만약 우리가 이렇게 붙잡아 놨어, 여기에. 그러면 이 끝이 만약에 내가 이 등을 세게 치려고 하면은 이렇게 하면은 얘는 어때요? 계속 못 따라와요. 그러니까 이게 늘어지거나 끝에서 계속 갖고 가면 못 따라오고, 우리가 몸에서 강하게 이렇게 브레이크를 걸면은 이 휘어지는 거 보이죠? 얘가 브레이크를 걸었을 때 얘가 이렇게 넘어가는 이게 우리가 가속이라는 거고, 몸에서 여기서 이 멈춰지는 이 힘을 쓰는 게 우리가 제동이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이게 있어야지 끝에서 이 튀어나가는 힘의 원리를 우리가 쓸 수 있다는 얘기고, 자, 하나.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스틱. 보시면 마찬가지예요. 이게 멈췄을 때 어때요? 몸에서 멈췄을 때 이 샤프트 방금 휘어지는 거 보셨죠? 이 휘어짐의 정도를 우리가 이 샤프트의 관성을 잘 쓰려면 방금처럼 몸의 제동이 필요해야지만 마찬가지로 얘가 휘어지면서 헤드는 전진적으로 나아가려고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그래서 우리 두 가지가 이렇게 예를 들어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스틱 가지고 연습을 해도 괜찮고, 그 다음에 임팩트 백이 같이 있으니까 똑같이 설명을 드릴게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자, 임팩트 백이 여기 있는데 여러분들께서 여기서 힘을 줘서 멈춰진다고 한들 과연 여기서 여러분들 멈출 수 있을까요? 절대 못 멈춰요. 자, 제가 얘처럼 방금 공 전에 여기서 멈춰드리는 걸 보여줄게요. 여러분들에게. 자, 공을 쳐볼게요. 저는 진짜 여러분들에게 방금 여기서 멈추는 거 보여주려고 했어. 근데 안 멈추고 저기까지 가버렸어. 그만큼 저는 방금 제동을 걸어서 헤드를 튀어나가는 힘을 썼다라는 얘기예요. 여기서. 그리고 그 힘을 올바르게 쓰면 절대 여기서 멈춰질 수가 없어요. 근데 여러분 잘 생각해봐요. 내 스윙이 이런 형태로 많이 보이지 않았어요? 이런 느낌. 힘을 막 이렇게 쓰려고 아니면 이렇게 가져가는 이런 느낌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느낌들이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면 이걸 잘 이용을 하지 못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스피드를 내기 위해서 필수 요소인데 이거를 잘 이해하지 못하고 팔로만 막 힘을 쓰고 이제 말도 안 되게 막 갖고 가버리니까 여러분들께서 거리를 못 낸다라는 거예요, 지금. 그러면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감속이 있고 가속이 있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사실상 우리가 백스윙을 스타트 했을 때 가속이 첫 번째 일어나요. 가속이 첫 번째 일어나면 여기서 감속이 생겨요. 다시 한번. 감속이 됐다가 가속이 되면 안 되고요, 여러분들. 가속이 됐다가 감속이 되고 여기서 가속이 다시 한번 일어나요. 여기서. 반대죠. 되게 이쪽을 천천히 해야 되고 저도 영상에서 많이 강조했던 부분인데 스윙을 절대 빠르게 하지 말아라. 크게 하지 말아라. 이것과는 좀 다른 부분이거든요. 이거를 무조건 여러분들이 빨리 하라고 해서 이렇게 막 빨리 들으라는 얘기는 절대 아니고 몸이 자 우측이 먼저 선행을 해서 딛고 얘를 쳐주면 여기서는 가속이 생기면서 끝에서 감속이 이 무중력 상태가 top에서 이루어져요. 그렇게 되면 내려올 때 우리 이때 이제 하체를 쓰고 선행을 시키고 이때 이제 가속력을 우리가 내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니까 몸에서는 제동을 걸고요. 팔에서는 그 제동을 걸었을 때 지금처럼 멈춰지는 힘을 쓸 거예요. 여기서. 자, 보여드릴게요. 딱 여기까지. 힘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쓸 거예요. 절대 저기까지 안 써. 자, 여기까지만 쓰고 끝. 근데 방금 나도 모르게 튀어나가 버렸어, 지금. 여기서. 그러니까 지금 154가 나왔어요. 근데 저는 생각보다 나 세게 쳐야지. 막 내가 150 이상 보내야지 사실 생각한 게 아니거든요. 지금.
딱 내가 써야 되는 힘을 써야 되는 그 타이밍 순간에 몸에 제동을 걸고 여기서 브레이크를 걸었더니 가속이 헤드가 이루어지면 튕겨 나가버린 거지. 여기서. 그 힘을 잘 쓰면은 여러분들께서 지금처럼 거리를 내는데 무리하게 팔의 힘을 강하게 쓰거나 이거를 여기까지 힘을 가져갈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결과적으로. 그리고 여기까지 힘이 스피드가 나는 거는 이 스피드에 의해서 여기까지 나타나는 거. 아까 보셨죠? 제가 우리가 이걸 휘둘렀을 때, 얘를 휘둘렀을 때 몸에서 브레이크를 걸면 얘는 계속 나아가잖아. 그래서 내 등을 빵 때려. 이렇게. 그러면 얘가 내가 제동을 걸었다 해서 멈춰지는 게 아니라 내가 제동을 딱 걸면 얘는 계속 튀어서 이렇게 가버리는 거야. 지금처럼. 이 힘을 잘 써야 되는 거야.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굳이 이 152 내야 되는 이 스피드에서 굳이 불필요하게 팔의 힘을 많이 쓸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여기까지만 쓴다 생각하고 쳐볼게요. 우측에 여기까지 갔다가 딱 튀어나가. 그럼 여기는 되게 내 느낌에는 굉장히 느슨한 느낌이 많이 들어요. 지금 여기서. 그러니까 풀 스피드 아니고 지금 세게 치려고 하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꾸준하게 한 150은 나오고 있거든요. 사실 여러분들. 근데 제가 여러분들 아마 못 느낄 거예요. 내가 여기에서 이게 멈춰지는 구간이 눈에서는 안 보여. 근데 나는 느끼거든요. 그러니까 내 스스로가 제동을 걸고 있다라는 느낌을 받아야 돼. 그러니까 제동 없이 회전만 걸면 그거는 그냥 헛도는 것밖에 안 돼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틀림없이 우리가 여기서 이 제동하는 구간이 생겨야지 이게 헤드가 팡 튀어나가고 그 다음에 얘네들이 이어서 쫓아나가는 느낌이 들어야지 그냥 회전 이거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얘기지. 여기서 회전 당연히 중요하죠. 필요한 요소 중에 하나인데 제동 없이는 그냥 회전만 하는 건 무의미해요. 여러분들. 그래서 자, 다시 한번 갔다가 여기까지만 우리가 힘을 쓴다고 생각하는데 뭔가 당연히 개별적으로 이제 팔에 어떻게 보면 이 제동을 걸기 위해서 아까처럼 이제 가벼운 스틱을 들고 연습하는 건 좋은데 이거를 막 세게 한다고 이건 안 돼요. 절대적으로. 최대한 어깨랑 팔은 우리가 힘을 늘어뜨려 놓고 최대한 하체 쪽으로 힘을 모아서 멈출 거야. 여기서. 힘을 모아서 멈추고 그럼 얘는 튀어나가고 지금처럼 여기서. 그러니까 저는 붙잡으려고 하는데 얘가 방금 이렇게 튀어나가서 어쩔 수 없이 여기까지 가버린 거예요. 결과적으로. 그렇게 쳐야지 우리가 순간적으로 손을 써서 맞히거나 몸을 막 뒤집어지면서 맞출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여기서. 그 원리를 어떻게 보면 이 원리적인 부분을 잘 이해를 하면은 하프스윙을 해서도 우리가 여기서 하프스윙을 똑같이 짧게 해서 여기서 빵 멈춘다고 생각을 하면은 여기서 빵 멈춰서 저 방금 한 4분의 3 정도밖에 안 들었어요. 방금 여기서. 그래도 보면은 다 제거리 가요. 151 나왔대. 지금 여기서. 물론 저는 필드에서 150까지 7번을 치질 않습니다. 사실. 오늘 레슨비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왜냐면 무의미하거든요. 굳이 내가 150 쓸 수 있는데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리해서 세게 칠 필요가 없어요. 사실 아이언은. 여기서. 여러분도 알아야 될 게 뭐 아이언 거리 많이 나가면 좋긴 하지만 차라리 드라이버 거리를 늘리는데 애를 쓰시고요. 아이언 거리는 사실 내가 그렇다고 막 살살 치란 얘기는 아닌데 무리하게 막 세게 쳐서 한 번씩 막 170, 160 의미 없어. 150만 나가더라도 특히 남성분들 140, 150만 나가더라도 일관성만 있으면 돼요. 그게 중요해요. 왜냐면 스팟 자체가 작잖아요. 아이언 같은 경우는. 아이언은 뭐 하는 데 써요? 그린을 공략하는 데 쓰잖아요. 페어웨이는 뭐 어쩌다가 티샷 한번 치지만 사실 그린을 공략하는 데 쓰면 내가 정확하게 내가 목표하는 부분에 떨어져 줘야지. 거기에 쓰이는 애들이 얘네들인데 여기서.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자꾸 이제 거리 욕심이 있고 특히 남성분들, 여성분들도 마찬가지고 그렇다 보니까 힘을 여기서 멈춰지지 못하고 계속 끌고 다니는 이런 느낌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잡았을 때 계속 막 이렇게 끌고 다녀. 얼마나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쓰고 다니니까 어때요? 제 몸이 쫓아가고 시선 쫓아가고 벌써 터지기 시작하고 저렇게. 근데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우리가 제동만 몸에서 브레이크를 잘 걸어준다면 우리는 쉽게 비거리를 낼 수 있다 그랬어요. 여기서 자, 휘어지잖아. 이게 똑같이 우리가 이 클럽 헤드 이 샤프트란 말이야. 이 샤프트라 생각한다면 이게 휘어지면서 얘는 계속 나아가려고 하고 있어. 여기서. 그 힘을 잘 써야 된다는 얘기지, 우리가. 그냥 무의미하게 100%의 힘을 뽑아내는 게 아니라 써야 될 때만 쓰고 여기서는 우리가 여기에 의해서 그냥 나타나지는 현상이 돼야 된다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드라이버도 똑같습니다. 참고로 여기서. 자, 여기서 제동 끝낸다고 생각을 하고 멈추고 싶어도 못 멈춰 절대. 여기서 내려오는 그 힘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멈추고 싶어도 절대 못 멈춰. 그래서 애를 써서 치지 말고 지금처럼 가속과 감속에 이해를 해서 여러분들이 제동을 걸면은 가속 포인트가 자연스럽게 나타나고 내가 힘을 50%만 써도 100%를 내가 어쩌다 한번 잘 맞은 것 마냥 그 스피드 자체를 50%도 낼 수 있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무의미하게 치지 마세요. 여기서 자, 드라이버를 한번 쳐볼게요. 오늘 레슨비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똑같아, 똑같아. 자, 드라이버도 마찬가지로 드라이버는 뭐 더 잘 느껴야겠죠. 가볍잖아요. 가볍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이 샤프트의 휘어짐 정도를 훨씬 잘 느낄 거거든요. 똑같이 여기까지 빵 하고 멈출 거예요. 여기서 우측에서 들었다가 그래서 확 멈출 거야. 방금도 저는 여러분들 이거 치고 멈추려고 했어. 나는 멈추려고 했는데 안 멈춰졌어 지금. 그래서 그러니까 어느새 나도 모르게 저기까지 가져 있는 형태가 돼버린 거죠. 지금 여기 와서 저 처음 쳤는데 처음 친 거 치고 지금 비거리가 나쁘지 않아요. 지금 232 정도 나왔다고 하는데 토탈 비거리가. 그래서 뭐 살짝 우측으로 가긴 했지만 저 정도는 뭐 살아요. 저 정도는 여러분들. 자, 아까처럼 힘을 여기까지 지속적으로 쓰려고 하지 말고 여기서 끝낸다. 여기서 몸에 제동을 잡혔을 때 헤드는 팡 튀어나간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여러분들 갔다가 살짝 다쳤을 것 같아 지금. 약간 낮게 갔죠 지금 보면은. 그래서 근데 제가 막 이게 지금 제가 100%로 절대 힘을 쓰는 게 아니라 딱 지금 그 포인트만 생각하고 제가 지금 공을 치고 있거든요. 절대 무리하지 않게 제동만 걸어주면은 헤드는 튀어나갈 거야. 나는 여기까지만 힘을 딱 쓰면은 알아서 튀어나가겠지라고 생각하고 치세요. 그래서 좀 덜 맞는 건 있어도 지금 보면은 여러분들이 제가 막 이렇게까지 하는 느낌이 아니고 딱 여기서 쓰고 쓰면은 땅 하면 얘가 지금 튀어나갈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대기 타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쳤으면 그냥 얘가 나가는 거야. 지금처럼 이렇게. 여기서 절대 이거를 끌고 가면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이게 이 끝이 절대 내 등을 칠 수 없다라는 얘기죠. 이렇게 휘어져야 돼. 이 휘어짐을 느낄 우리 몸에서 제동이라는 구간이 기필코 존재를 해야 된다. 그게 이제 감속되는 포인트인 거고요. 여기서. 제동, 감속이 이루어지면서 가속력이 헤드의 원에서 붙어서 빵 치고 나가야지. 여기서. 그게 안 되면 그냥 이 끝을 내가 직접 뽑아내야 되는, 그게 이제 팔로만 치는 스윙인 거죠. 결과적으로. 여기서. 그러니까 내가 몸을 들어서 가서 빵 쳤으면 얘가 빵 치면은 헤드가 이렇게 나온 거야. 얘를 뚫고 나온 거야, 이렇게. 그럼 여기는 그냥 팡 치면 그냥 넘어가는 구간인 거고 이미 가속 포인트 지나서 넘어간 건데, 이게 우리가 세게 쳐보자, 세게 쳐보자 해서 이거를 밀고 나가는 이런 포지션 있잖아요. 이런 건 절대 안 된다라는 거지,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이거를 여러분들께서 스틱 같은 거 이렇게 들고 연습을 하시거나, 왜냐면 뭐 클럽으로도 우리가 쉽게 할 수 있거든요. 얘를 이렇게 떨어뜨려서 이렇게 딱 하면은 지금 헤드 끝이 달랑달랑달랑 이루어져. 근데 생각보다 이게 아마추어분들 잘 못해요. 이 탄성을 못 만들어내요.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딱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그냥 약간 통나무처럼 가만히 있는 느낌? 근데 이게 여기서 빵 하면 지금처럼 흔들리는 거 보이시죠? 이게 안 된다니까요? 여러분들 해보면 왜 이게 안 흔들리지라고 생각할 수 있어. 그러니까 그만큼 이거를 우리가 하체를 써서 제동을 빵 거는 느낌이 아니라 어깨 있죠? 어깨로 이렇게 뽑아내면은 이게 얘를 잡아버리는 듯한 느낌이 드는 거죠. 여기서. 그런 식으로 내면 안 되고, 여기서 아까처럼 마찬가지로 하체로 제동을 여기서 빵 걸고 나는 여기서 딱 멈추면 지금 우리가 그만큼 스피드 안 붙어서 그렇지 여기서는 그냥 확 나아가 버리는 듯한 형태가 돼야 된다 라는 거예요. 여기서. 맞죠? 그래서 제가 아까 드라이버도 마찬가지로 이제 보여드렸고, 이제 아이언도 아까 쳐서 보여드렸잖아요. 똑같아요. 다른 것도 util 뭐 이런 거 다 똑같고, 뭐 굳이 이제 웨지 이런 거에서는 뭐 연습을 해봐도 괜찮아요. 연습을 해봐도 괜찮은데 욕심 없다고 하면은 뭐 이제 거리 같은 거는 내가 뭐 일관성 있게 내가 보낼 수 있는 거리 다 맞춰서 보낸다고 하면은 굳이 이렇게 할 필요는 없지만, 특히 이제 아이언이나 드라이버나 좀 긴 클럽도 있잖아요. 세컨 샷 공략하는 이런 클럽들은 좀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보시면 훨씬 효율적으로 힘을 쓸 수 있다는 거. 비거리와 일관성 이거 연습하시면 여러분들 틀림없이 쉽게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셨죠? 꼭 이렇게 연습을 해보시고 필드 나가보시면 좋은 효과 꼭 볼 거라고 제가 당당합니다. 이상으로 박주영 프로였습니다.